마음을 담아 본패를 드립니다. 2019년 2월 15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제주도 특별자치도연합회 회장 김한종. 네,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임하시는 임원에게 격려의 꽃. 네, 다시 한번 2년 동안 고생했다고 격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석하신 회원 동지 여러분, 한농연 16대 도가 거친 풍랑에도 거침없이 나갈 수 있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로 힘을 모아 좀 더 살기 좋은 농촌, 농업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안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더 활발히 소통하면서 많은 우리 농민들이 한 마음으로 힘을 합칠 수 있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하겠고.
축사를 오래 하면 너무 그하고 간단한 시 한 수로 끝내겠습니다. 시인 안도현은 보리밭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직도 이 땅에 보리밭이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내릴 수 없는 깃발이 있다는 뜻이다. 아직도 이 땅에 보리밭이 있다는 것은 밟아도 밟아도 되살아나는 희망, 우리에게 청춘이 남아있다는 뜻이다. 아직도 이 땅에 보리밭이 남아있다는 것은 아직도 이 땅에 보리피리를 찬란하게 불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다. 여러분의 희망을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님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